여기 가게 주인이 그렇게도 잘생겼다고 하는데요. 이 정적 사이에 누가 가게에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인형을 사러 온 한 소녀.
저 큰 인형 살래요.
그렇게 소녀는 에메랄드 한 개로 인형을 사고 집으로 돌아가는데요. 에메랄드 두 개인데. 집에 도착한 소녀. 산 인형을
아싸, 샌드백이다.
열심히 괴롭히네요.
살려줘.
이때 구세주가 옵니다. 바로 딸의 엄마가 오시는데요.
살았다.
딸아, 인형은 소중하게 대해야지.
엄마에게 한 소리를 듣고 딸은 인형에게 쓰담쓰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딸 착하지?
그리고 엄마는 다시 돌아가는데요. 그러자
<laughs>
다시 인형을 괴롭힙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누구지?
문이 열리고 가는 소녀. 이때
이때가 기회다. 훔쳐.
그렇게 숨으로 도망가는 인형.
내가 인형을 샀거든.
진짜?
인형을 보여주려고 자기 방으로 데리고 가는데요.
어, 어라라, 어디 갔지?
그때 소녀의 엄마가 오시는데요.
응? 뭐지? 여기에 왜 인형이 있지? 딸아, 너가 여기에, 너가 오늘 산 인형 여기에 있다.
그렇게 딸이 오고
어디? 어, 엄마 고마워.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
<laughs>
망했다.
그렇게 밤이 되고
어서 이곳에서 탈출해야겠어.
그렇게 몰래 탈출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몰래 탈출하려고 하는데요. 이때
어우, 목말라.
언니가 지나갑니다. 하지만 들키지 않았는데요. 다시 안 보이는 사이에 움직이는 인형.
살금살금.
어, 찾았다.
들킨 건가?
여기 있었네, 내 햄스터 인형.
하, 살았다.
소혜는 다시 탈출하려고 하는데요. 드디어 문 앞까지 왔습니다.
이게 탈출이야.
그때!
까꿍.
그렇게 인형은 소녀의 엄마에게 입구컷을 당하는데요.
아! 아!